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여기 현재 우에노에 아메요코라고 해가지고 아메요코 시장에 굉장히 한국인들이 많이 오는데, 지금 일본의 관광청 장관이 한국인들이 일본 여행을 자제하는 것에 큰 영향이 없다고 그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진짜 영향이 없는지 제가 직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로 제가 여기에서 뭐 한 10년 정도 한국 음식점을 일본에서 하고 있어가지고 방송 겸 가게를 정리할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온 점 이해를 좀 해주시고, 지금 시국이 별로 좋지 않은데 여행을 온 점은 아니라는 거, 이거는 전적으로 이제 우리 한국 분들에게 진짜 일본에 영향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우에노역 바로 앞에 보면 아메요코 시장인데, 그 아메요코 시장 바로 옆에 저기 보시면 유니클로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유니클로를 가서, 원래 유니클로에 옷을 사는데 한국인들이 꽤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상황이 변했을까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현재 유니클로 우에노역 바로 앞에 있는 우에노역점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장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 사람이 그렇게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 보면 안에 매장이 너무 작아가지고 이거는, 예. 예, 지금 현재 들어왔는데 한국인들은 안 보이고 외국인들이 많이 보이고 일본 분들 보이는 것 같고, 매장이 너무 작아가지고 뭐 이렇게 한국 관광객이 좀 줄었나 그런 걸 좀 물어보고 싶은데, 좀 유니클로로 왔는데 제가 여기 직원분이랑 인터뷰를 하려고 지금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 정확히 한 3, 40분 된 것 같아요. 근데 일단 3, 40분 동안 한국 손님이 한 팀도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여기 우에노 앞이고 유니클로인데 여기가 원래 꽤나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인데 이 직원분하고 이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일단 우리 수출 규제가 2주 딱 됐잖아요.
네,
그래서 그 전에 이제 한국 분들이 유니클로를 많이 왔다고 아까 얘기를 하셨는데, 확실히 지금 뭐 2주 후나 이래서 줄긴 준 거죠, 그러면.
네,
그러니까 이제 직원분이 생각하기로는 뭐 수출 규제 문제보다는 일단 비시즌이고 뭐 한국이 뭐 방학도 아니고 이래가지고 좀 관광객 자체가 지금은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뭐 줄긴 줄었어도 그게 수출 규제 때문에 준 건지 아니면 비시즌이라서 준 건지 그건 확실히 모르겠다는 거죠.
예.
그런 거죠. 일단 우에노 자체는 일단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곳이라서 오셔가지고 한국 분들도 많이 오시긴 오시거든요.
네. 네네, 맞죠, 맞죠.
예.
네, 지금은 이제 그렇게 많이 한국 분들이 안 보인다.
예, 지금은 그렇게 보이진 않아요. 예. 네, 어느 정도는 일단 의식하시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아무래도 유니클로에서 사고는 싶은데 지금은 좀 참자라.
예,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하는 그런 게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예.
너무 감사하고, 예, 예, 열심히, 네, 하십시오.
예. 아닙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여기가 우에노 거리거든요. 여기에 한국 분들이 뭘 먹으려고 줄을 엄청 많이 서 있어요. 이게 이제 장어덮밥집인데 이런 데도 유명한데 이런 데조차도 그렇죠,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한국인들이 잘 안 보이는 것 같고, 이쪽에서 이제 돌아가면 왼쪽에 그 백종원이 그때 푸드 파이터인가 그거 나왔던 야키토리 집이 있어요. 거기는 유명하기도 하고 거기도 한국 분들이 많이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제가 어저께 우에노에서 가까운 아사쿠사 센소지 옆에 이제 호피 거리라고 해서 거기를 갔었는데 거기에서도 한국 분들을 보기가 좀 힘들었고, 네, 보시면은 거의 일본 분들인 것 같고, 예, 거의 보시면 예, 거의 일본 분들이네요. 원래는 여기 진짜 한국 분들 많거든요. 아메요코 지금 확실히 많이 준 것 같은데, 원래 여기 유명해가지고 여기는 진짜 한국 분들 많이 오거든요. 우에노 아메요코 시장이라고 해서 여기도 엄청 한국 분들 많이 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뭐 낮부터 예, 술을 먹고 엄청나게 유명한 곳인데, 예, 확실히 안 보이네요. 제가 이게 아메요코도 엄청 오고 좀 전통시장을 좋아해가지고 많이 오는데 많이 안 보이는 게 느껴지네요. 예. 네, 여기가 오카치마치 역이거든요. 예, 오카치마치 역인데 이 오카치마치 역에 다시 또 유니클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카치마치에 유니클로를 가서 그 유니클로에서도 확실히 예, 사람이 많이 줄었는지 한국 관광객이 많이 줄었는지를 예, 다시 확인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국 관광객들이 좀 많이 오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한국인들은 지금 현재 유니클로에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보통 중국인들 한 번씩 이제 서양인들이 오긴 하는데 매장이 엄청 큰데 예, 많이 비어 있네요. 일본인데 설사 한국에 있는 유니클로를 보는 듯한 지금 불매운동을 하고 있는. 예. 근데 여기는 건물이 2층도 유니클로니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한국 분들이 확실히 진짜 안 보이네요.
와, 엄청 넓네. 다 보시면 알겠지만 일본 자국민 아니면은 중국인들이 많고, 예, 한국인들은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2층에 여성 코너에도, 예, 거의 뭐 여성분이, 예, 한국인 분들이 없네. 거의 지금 뭐 중국인 아니면은 일본 자국민이 확실히 많네요. 3층도 유니클로인데 3층 유니클로는 mens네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일본 여행 오는 거 작년 대비 전반이 지금 수출 규제가 터지고 확실히 관광객이 많이 줄었다고는 합니다. 그 얘기는 지금 뉴스화도 됐으니까 확실히 많이 준 건 맞대요. 많이 준 건 맞는데 뭐 일본에서는 이제 그런 걸로는 우리 타격 안 받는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마도 우리가 이렇게 불매 운동을 하는 것 자체가, 여행을 안 오는 것 자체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아마도 크게 될 겁니다.
本日は ユニクロ 御徒町店にご来店く ださいまして、商品 のご案内を申し上げます。
타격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ただいまユニクロでは、シックなカラーで着こなしやすいウィメンズマーセライズコットン A ライン ワンピースを販売いたしております。
지금 현재 뭐 한국인은, 예, 보이지도 않습니다. 여기는 mens거든요.
ボリューム感とロング丈でカジュア ルやレイなど様々 な着こなしをお楽しみいただけます。
확실히 뭐 여러분들도 보시면 알지만 패션 스타일 자체가 틀려가지고 한국 분들은 보시면 딱 알아요.
ご来店のその際に見逃しのございませんようご覧ください。
예. 근데 없잖아요. 그죠? 중국 사람들, 일본 자국민들이 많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오늘 저기 오카치마치 유니클로점 4층까지 유니클로였던 곳을 가서 유니클로의 현 상황을 봤고, 그리고 우에노 역에 바로 앞에 있는 또 유니클로 점을, 예, 봤습니다. 현 상황이 지금 뭐 이게 무조건 100%라고 할 수는 없지만 타이밍이라는 것도 있고 제 눈이 100% 맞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한국 분들이 거의 안 보였고요. 지금 수출 규제가 일어난 2주 후에 지금 현재 유니클로의 상황이고, 확실히 지금 제가 봤을 때 한국 분들이 많이 없는 걸로 봐서는 아마 이게 뭐 한국 분들도 그 불매운동에 동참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그 일본 유명지에 가서 한국인들이 진짜 많이 줄었는지, 예, 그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고, 오늘 유니클로 현 상황, 수출 규제가 일어난 일본 유니클로 현 상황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